여기서 죽으면은 안 되겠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기가 싫기 때문에 실전같이 플레이해야겠다. 수탄! 아, 수탄을 피할 수가 없네 이거. 아니, 수탄이 갑자기 날라와. 어? 아, 다행히 여기서부터 체크포인트 통과했나 보다. 이 게임 너무 어려운데 이거? 쟤 뭐야, 왜 엎어졌다 일어나. 여친이 어서와요. 이거 오래간만에 왔네.
Contact moving from cover!
요즘에 공부하느라 바쁠? 여기 수류탄 던져.
Hostiles making a run for it!
잡아서 던져. 야, 이번에 빠르게 던졌어요. 그리고 얘. 오케이.
Near that broken wall! Open fire!
공부 끝났어? 요즘에 뭐야, 중간고사 기간인가? 근데 여친님 오면 시청자 다 나간다? 아이디가 그래서 그런가 봐. 막 시청자가 다 나가. 아, 이거 우리 편이구나. 자, 클리어. 아니야? 아닌가? 방금도 한 명 나갔어.
Station locked down and surrounded, sir.
기분 탓인가? 시험 끝났어요? 시험 잘 봤음? 전교 1등 했어요? 전교 1등. 아, 우리 편, 우리 편. 무. 자, 야경. 아, 야간 투시경 없네? 1등은 아니고 2등 했어? 2등이면 그게 어디야? 자, 일로 가면 적의 우두머리를 만날 수 있겠지? 씨. 여기, 아, 우리 편. 야, 한 3등만 하면 돼. 1등 할 필요 없어. 3등만 하면 되지.
그러니까 다음에 올라갈 기회를 항상 축적을 해두는 거지. 여분을 항상 남겨놔야 돼. 그래야 사람은 노력을 하지. 너무 꼭대기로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수류탄. 그래, 적당한 데 가서 적당히 일하고 그냥 살 만큼만 살면 되지, 그치? 됐나? 1등 못하면 이렇게 죽는 거야, 이렇게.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 아, 여기 뭐냐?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 자, 수류탄 던지자. 다 던져, 다. 있는 대로 다 던지자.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뭐야, 뭐야. 아, 우리 편이구나. 아, 우리 편은 계속 다 숨어서 싸워, 이거. 피해. 여기 좋다, 여기. 애들 다 여기 몰려있구만, 이쪽에. 쥐새끼들처럼. 야, 꿀자리인데, 여기? 그렇지. 그렇지. 어딜 도망가, 어디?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여기, 여기. 헤드샷. 수류탄 피하고. 자, 이제 좀 능숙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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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살려줘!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아, 왜 나를 안 구해주는 거야, 우리 편. 뒤를 봐줘야 할 거 아니야? 저 위에 있나? 위에 있나, 저거? 아, 저기 있구나. 잠깐만. 여기, 여기. 오케이. 보내버리고. 자, 기어서 가, 기어서. RPG. RPG. 안 죽었나 보다. 저기 왜 안 죽어?
실제였으면 무너져서 죽었어요, 전부. 그쵸? 자, all clear. 2층으로 가래, 2층. 되게 디테일한데 이것도 고양이. 글씨가 다 보여, 이거. 아랍어. 여기 아랍계 무슨 회사인가봐. 방송국. 방송국에 저 우두머리가 있다 그랬으니까.
Yeah, there goes our boy.
아군이다.
Hoorah.
우와, 좋았어.
Hoorah.
아군. 알사드는 어디 갔어?
Hold your fire. Friendly's coming out.
도망갔나 보네.
No sign of Al-Assad, sir.
알사드의 흔적은 없습니다.
Fall in, Marines. Stay frosty.
저 대형 정렬에 정신 바짝 챙기고. 자, 2층으로. 자, all clear. 내가 먼저. Clear, clear. 일로 오세요. 야, 뭐야 이거. 여기 뭐야 이거. 적군이잖아. 여기도. 나 어디로 가는 거야 나는? 그래서 지원 사격 하는 건가? 지원 사격. 여기. 나 원래 내려가야 하는 것 같은데? 자, 박격포, 아니, RPG. 한 발 더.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발. 쏠 데 없나? 여기. 됐어. 야, 또 있어? 잠깐만. RPG 계속 나가지? 됐어. 이제 없대요. 총 바꾸고. 내일 다들 쉬세요? 내일 주말인데. 별로 즐겁지가 않은 것 같은데? 즐겁지가 않은가 봐. 나 어디로 가지? 애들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엄마랑 데이트? 무슨 데이트?
Watch your six, Devil Dog.
후방 경계 떼블독. 아, 일로 오는 거였어. 저기 있는 게 아니고. 엄마랑 영화 보러 가요? 아, 옷 사러. 오, 시험 잘 봐서? 어머니가 옷 사준대? 좋겠네. 옷도 사주고. 부럽다.
이거 어디로 나가는 거야? 운동화랑? 오, 시험 잘 봤나 보네. 어제 제이슨 벨님은 시험 못 봤다고 막 울던데. 어제 막 게임하는데 어머니가 막 잠자라고 막 그러던데. 뭐 하냐고. 시험 기간에 뭐 하냐고.
Clear! Room clear!
He's not here.
It's on a loop.
운 건 아니고 막 질질 짜.
Broadcast is recorded.
시험 못 봤다고.
Yeah. Score one for military intelligence.
제이슨 벨님은 시험 잘 보는 꼴을 못 봤어.
Roger that.
Riggs, turn that off.
I got something better anyway.
Command, this is Red Dog. TV station secure. No sign of Al-Assad. The broadcast is a recording. Over.
Yeah.
야, 여기 왔는데 알사드가 어디 도망갔어. 없어, 없어.
Roger that, Command. Out.
허탕 쳤어.
Marines, rally up. We got a new assignment.
못해도 그만, 잘해도 그만.
Ready to move out. Let's go.
역시 어머님이 훌륭하시네. 이거 재밌네. 역시 명작은 명작이다. 명작이야, 명작. 미 해병대가 알사드군의 후방에 수도에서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Roger on location. Repeating, 527619er.
공부하라 소리 안 해, 다들?
Bravo 6 copies. Over.
Bravo 6, we have an Abrams dead in the water. Call sign Lieutenant Vasquez, your unit is shotgun.
이거 저번에?
Over.
다시 하는 거야. 그때는 약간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Tell War Pig to stand by. We're on our way.
그때는 컨디션이 좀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다시 하는 거, 다시.
Alpha Company's tank is stuck half a click north of here. We gotta hustle. Let's go!
Let's go. <laughs> 그때 뭔가 봤어? 그때 내가 좀 뭔가 좀 먹었었지. 그래서 게임하면서 막 이 게임이 난 되게 못 만든지 알았어, 그때는. 그래서 막 불평 불만을 막 쏟아냈지.
Alpha Company's tank is stuck half a click north of here. We gotta hustle. Let's go!
근데 하니까 재밌네. 잘 만들었네. <laughs> 그때 왜 그랬지? 여기서 자꾸 죽었나 그때? 짜증. <laughs> 그랬어? 야, 이렇게 재밌는데? 이렇게 재밌는데 왜 짜증나? 너 진짜 전투하는 것 같아.
재장전. 왜 이렇게 재밌는데. 불꽃놀이. 멋있다. 그쵸? 멋있잖아. 야, 내가 죽어도 재밌어요, 이제는. 죽어도 재밌는 게임은 처음이야. 차량이 폭발, 폭발.
The company's tank is stuck half a click north of here. We gotta hustle. Let's go!
부산 불꽃놀이처럼. 부산 불꽃놀이 끝났죠? 부산은 불꽃놀이 바닷가에서 해요? 되게 부럽다. 바닷가에서 불꽃놀이 보면 재밌겠다. 총게임 하는 사람 섬세하대? 내가 좀 섬세하지. 내가 좀 섬세해요. 얘들 왜 이렇게 안 죽냐? 뭐 언제 했다고 그러더라고. 서울도 불꽃놀이 했거든요. 나는 불꽃놀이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매년마다 하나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그냥 한대. 나 잘하잖아. 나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안 그래? 수류탄. 이 정도 잘하는 거지. 응. 수류탄이 절로 안 들어갔네. 절로 던진 건데. 야간 투시경. 쫙 이거 죽이고 이렇게. 얘도 죽이고. 잘하지? 이 정도면 이거 나 지금 패드로 하는 거야 여러분. 마우스 아니야. 여러분 모르는 사실이 있어요. 이거 패드야 패드. 마우스 아니야. 마우스로 하는 줄 알았어? 마우스로 하면 나 날라다니지. 나 프로게이머지. 마우스 하면. 마우스로 하면 너무 쉬워서 안 해. 너무 쉬워 마우스로 하면. 아무도 없나? <laughs> 여기 여기. 어휴. 여기 한 놈 한 놈씩. 근데 왜 총실 게임 하는 사람들이 섬세? 그거 어디서 그런 소리를 해?
그런 소리는 어디서 들었어? 수류탄. 피해, 피해, 피해. 그런 이상한 소리를 듣고 왔어. 이거 우리 편이구나. 또 죽을 뻔했네. 우리 편 죽이면 안 돼요. RPG 쓸어버려. 야, 따발총 갈겨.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Converging on the tank. Get there ASAP.
야, 그럼 RPG 쏠 데가 없다. 서든하다가 계속 죽어서 안 해? 서로 몰라서? 아니, 서든어택 하지마. 재미없어. Clear. 자, 수류탄 던지고, 그 다음에 난간 위에 있는 애, 그 다음에 다 쓸어버려. 여기 아직 확인 사살 해주고, 그렇지, 숨어서. 그 다음에 이 녀석. 자, 옥상, 옥상. Headshot. 그렇지, 갔죠? 야, 왜 안 죽냐? 팀전하면 사람들한테 욕만 먹어? 왜 욕을 해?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왜 욕을 해, 사람들이 게임하면서? 아, 나 절로 가야 되나 보다. 잠깐만. 절로 가야 돼요. 나 혼자 여기 있네. 나 혼자 외롭게 총질하고 있었어. 여기로 와야 되는데. 자, 같이 싸워, 같이. 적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닥치고 놈들이 고개도 못 들게 갈겨. 알겠습니다. 제압사격. 갈기래요. 갈겨. 뭐 맛있는 거 먹었어요? 왜? 배가 터져. 재밌다 근데? 재밌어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 옛날 게임인데. 역시 명작은 어디나 안 가. 욕을 하도 먹어서? 왜 누구 같아요? 누가 더 욕을 먹어? 이거 수박도 깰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무인정찰기가 이쪽으로 접근하는 적 전차를 발견했다. 자, 제블린을 들고서 전차를 폭파하래요. 제블린이 아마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자, 이걸로 저 다리 위에 지나가는 전차를 부시면 됩니다.
Hit those vehicles at the far end of the bridge!
다리 끝에 있는 차량을 폭파! 어디요? 지나갈 텐데 어디 있습니까? 저기 저기 저기. 자, 라곤 발사! 죽이죠? 뭐야. 그렇지. 쩐다. 발사! 아, 불꽃놀이야 여러분. 이거 봐. 불꽃놀이. 슈, 꽝. Nice. 끝났어요. 서든 중독자들 두 번씩 서든 안에. 그러니까 언젠 서든 많이 되게 했었나봐. 자, 탱크 하나 더 남았어요. 아, 지나갔네. 된 건가? 안 지나가네? 된 건가 봐요? 어? 공격받고 있다고? 갈게. 자, 이제 여기 있는 애들 쓸어버리면 되겠죠? 또 시가전. 시가전. 이런 데가 좀 어렵더라고.
Tank's on the other side of that overpass. Come on, let's get back to the squad.
소대원과 합류하자. 자, 나는 소대원하고 같이 댕겨야 돼, 같이. 알파6 상황이 어떤가? 적에게 포위됐습니다. 아군은 4명밖에 없지만 전차는 아직 멀쩡합니다. 잠깐만, 이거 저격총 하자, 저격총. 저격, 저격. Nice. 장전. 좌우좌우 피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자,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적군들을 조심해야 돼요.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아! 이야, 귀신이네, 이거? 아, 또 차량이 폭발했네. 여기도 어려운데.
여기도 어려워요. 잘해야겠다, 여기. 정신 차리고 잘해야겠어. 자, 옛날에 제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자, 이제 장난 안 하고, 이제 진짜 실전처럼. 야, 비켜, 임마. 아우, 날라갔다. 자, one shot one kill. One shot one kill. 야, 뭐야, 이거. 장전. 왜 안 맞아? 그 다음 이 녀석. 그 다음에 장전 피하고, 수류탄 피하고. 자, 이게 move 해야 돼요. 자, 이 녀석. 그 다음에 이 녀석. 저기 뒤에 여기도 여기 숨었네. 그렇지, 보내고. 어딜 도망가셔. 잘하죠? 이동하는 타겟도 문제 없습니다. 백발백중이에요. 백발백중. 그렇지. 얘 안 죽어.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우리 편. 아, 미안, 미안, 미안. 우리 편. 아, 야, 피해, 피해. 수류탄, 아. 그냥 이렇게 죽이면 되는 거야, 이거? 끝도 없이 나오는데? 장전. 끝도 없이 나오잖아, 이거. 잠깐만, X를 누르면, 아. 이동하는 타겟도 문제 없어요. Headshot 날라가고, 이 녀석. 왜 안 맞니? 장전.
Be advised, more hostiles assembling to the west of your
서쪽으로 병력이 직결 중이다. 여기는 브라보 6 공중지원을 요청한다.
Negative, Bravo.
아, 이제 끝났나봐.
Enemy ZPU to the south of your position. Until you take it out, we cannot risk sending in
자, 남쪽에 적 대공포 차량이 있다. 제거하기 전까지는 잭슨 대공포를 찾아 처리해. 근데 대공포 찾아서 처리해야 되나봐. 잠깐만요. 자, 빨리 임무가 하달됐어요. 자, 이동, 이동. 서쪽으로 대공포를 부시래요. 대공포를. 어디야, 서쪽이? 여기잖아. 어디로 가? 나 어디로 갑니까, 여러분들? 얘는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되는 거야? 어이씨.
여기, 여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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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숨어, 숨어, 숨어. 어이. 여기, 여기. 죽을 뻔했다. 피 좀 채우고. 여기. 그렇지, 하나. 둘, 둘, 둘. 그렇지. 자, 일로. 야, 살았냐? 여기, 여기, 여기. 장전. 여기도 한 마리 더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대공포. 아, 여기 미션 되게 어려운데. 나 그때 여기 미션 하다가 끄지 않았어? 아닌가? 여기다. 이거. 저거 부시면 돼요. 일로 들어가서. 야, 이 녀석, 일로 와, 임마. 야, 나 폭탄을 설치하고.